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조지아 부동산 삼십 년 경력의 에스더정 부동산 팀에서 인사드리는 쌤입니다. 저는 오늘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어, 신규 커뮤니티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위치는 피치트리 코너스입니다. 한인분들이 아주 많이 거하시진 않지만 이곳의 입지적 조건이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어서 특별히 또 소개해드리고자 다시 한번 나왔는데요. 음, 피치트리 코너스 하면 위치상으로는 둘루스와 예전에 한인타운 중심지였던 도라빌 중간쯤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도라빌, 미드타운, 둘루스, 스와니, 잔스크릭 또는 알파레타까지 넘어가는 출퇴근도 용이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미혼분들이나 이제 막 결혼하신 신혼부부들 또는 first time home buyer, 자녀가 아직 없거나 뭐 자녀가 이제 아이가 어린 분들, 어, 그런 가정에 굉장히 어울리는 위치 같아요. 음, 많은 전문직 잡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는 미드타운이나 버케드, 다운타운으로 출퇴근하는 것을 주위에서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콘도가 아주 적합한 곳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한번 들어가서 플로어 플랜 구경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앞면에 보이는 것이 단층 콘도예요. One bedroom 콘도를 지금 보고 계신 건데요. 바로 현관 쪽으로는 covered porch가 있어서 뭐 비가 오든 또는 이제 햇볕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면서 바깥에 outdoor furniture를 놓고 저렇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어, 그러한 구조상의 시공을 해 놓은 것이 보이고요. 이 게이트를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어, 바로 앞에 작은 뭐 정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잔디밭 이렇게 에이치오에이에서 관리해주는 이런 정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관을 따라서 앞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관 입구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앞에 이제 family room이 위치해 있는데요. 한쪽 벽으로 fireplace와 양옆으로 저런 shelf, 그 다음에 붙박이장이 보이는데 fireplace와 빌트인 캐비닛은 옵션입니다. 그래서 추가 비용을 지불하시면 이렇게 멋지게 한쪽 벽을 이렇게 장식해 놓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를 따라 보시면은 중앙에 위치한 이제 dining area가 되겠는데요. 이곳에 이렇게 지금 model home이기 때문에 커다란 어, dining table 놓았지만 식구수가 적다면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의 테이블을 놓으시면 이 공간을 조금 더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아예 dining table 안 놓으시게 되면은 이 island에 앉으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저희 손님께서 이제 아직 미혼이신 분이 이 콘도 one bedroom짜리 하나를 계약을 하셨는데 혼자 사시기 때문에 굳이 dining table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island는 멋진 quartz top으로 어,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요. 가전제품들은 지이 제품 중에서 가장 하이엔드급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파일, 가장 하이엔드 레벨이죠. 이런 어, 아주 고급 appliance를 사용해서 가스레인지나 microwave, dishwasher 등을 설치해 놓은 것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또 보시면은 어, 한쪽 끝에서 저기 길게까지 어, 캐비닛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townhome들은 가서 보시게 되면은 캐비닛 숫자가 적어서 우리 주부님들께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쪽으로는 사실 엑스트라지만 이렇게 어, shelf와 추가 캐비닛을 설치함으로써 어, 수납 공간이 더 늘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이렇게 캐비닛을 많이 설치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어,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drop zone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작은 스터디 table과 shelf를 어, 설치해서 여기서 이제 간단한 업무를 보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walk-in pantry가 있는데 이곳에는 walk-in pantry가 두 개예요. 반대쪽에 있는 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주방의 왼편으로 보시면 여기에 사실 더 큰 사이즈의 walk-in pantry가 이렇게 있어서 수납 공간이 절대 작지가 않습니다. One bedroom 콘도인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공간을 잘 활용해서 여러 군데 캐비닛과 팬트리를 시공해 놓은 것이 보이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garage와 bedroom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요, 주차장 보여드릴게요. 차고, one car garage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hallway 따라 들어가시다가 왼쪽으로는 어, half size bedroom, powder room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안쪽으로 안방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 이제 세탁장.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이 콘도에 위치한 안방인데요. One bedroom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곳이 bedroom인데 커다란 창을 통해서 자연 채광도 좋고요. 아주 멋지게 가구들을 통해서 어, 고급지게 장식해 놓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one bedroom. 그래서 미혼의 homeowner 또는 이제 막 결혼하신 아직 아이들이 없은 그런 부부들에게도 아주 적합한 사이즈의 bedroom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입구 쪽에 있는 어, 안방 master bedroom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사이즈도 아주 넉넉해요. Double vanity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샤워장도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지만 굉장히 넉넉하게 어, 작지 않은 사이즈의 샤워룸이 옆으로 위치한 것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으로는 walk-in closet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one bedroom 콘도를 보여드렸고요. 이 커뮤니티 위치한 two bedroom 콘도를 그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 커뮤니티에 대해 잠시 소개해드리자면은 이곳에는 커다란 swimming pool, 커뮤니티 풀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pickleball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를 호스트할 수 있는 어, 클럽하우스도 위치해 있습니다. 연 에이치오에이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어, 자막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음, 이 커뮤니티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위치 외에도 이 커뮤니티 바로 뒤편으로는 체라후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지만 지금 레이크 레니어에서 흘러내려오는 강이 이 뒤쪽으로 관통하고 있어서 음, 사시사철 그 walking trail이 강 주변으로 수마일에 걸쳐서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원하실 경우 음, 나가셔서 언제든 자유롭게 산책하실 수 있는 그런 walking trail도 강 주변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한 플러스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builder에서는 이 콘도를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삼만 불, 무려 삼만 불의 인센티브가 있다고 합니다. 어, 연말까지 closing을 하셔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two bedroom 콘도 가셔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two bedroom 콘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시면은요, 들어가는 정문 입구 쪽으로 이렇게 covered porch가 있어서 원하실 경우 앞쪽에 뭐 작은 테이블이나 chair 세팅하셔서 바깥에도 나와 있으실 수 있도록 어, covered porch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two bedroom 콘도는 화장실을 두 개 갖추고 있고요. 실내 면적은 천팔백육십이 square feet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로 앞쪽에 있는 공간이 dining area가 되겠는데요. 음, 여기다 넉넉한 사이즈의 dining table을 놓으시고 일단 천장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어, ten feet ceiling이라서 어, 이제 답답하지 않은 아주 탁 트인 open concept의 그런 dining room이 있고요. 바닥은 역시 어, engineering wood를 써서 아주 고급 자재로 마감 처리가 된 게 보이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커다란 quartz top을 사용한 island와 어, appliance도 역시 고급진 어, 지이 브랜드의 어, high-end급 브랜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시공 마무리 해놨는데요. 아주 예쁘네요. 깔끔하게 white 캐비넷, 그다음에 타일 splash, backsplash 아주 멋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맞은편으로는 어, 바깥 view가 보이는 거실 fireplace가 중앙에 위치한 이제 family room인데 이 fireplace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원하실 경우 추가 비용을 지불하시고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amily room에서 바깥 deck로, covered deck로 나가시면서 어, 바깥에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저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시다 보면 hallway 중앙에 이렇게 laundry closet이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오른편으로 꺾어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이쪽에 바로 첫 번째 어, hallway에 위치한 화장실 어, 위치해 있습니다. Full size bedroom이기 때문에 bathtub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쪽으로 따라 들어오시게 되면 역시 high ceiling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창문을 통해서 자연 채광이 좋은 것을 영상을 통해 확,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model home으로 꾸며놓은 데코레이션이 참 마음에 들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화장실이죠. Double vanity와 예쁜 quartz top, 그 다음에 어, frameless 샤워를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게 보이고요. 안쪽으로는 넉넉한 사이즈의 walk-in closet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곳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안쪽으로는 garage, 어, 주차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피치트리 코너즈에 위치한 신규 커뮤니티 내에 지어지고 있는 one bedroom 콘도와 two bedroom 콘도 유닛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가격대는 사십만 불 초반에서 시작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이 커뮤니티의 위치가 될 것 같아요. 둘루스 한인 상권과 또 옛적 한인 상권이었던 도라빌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미드타운이나 버케드, 다운타운으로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도 입지적으로 굉장히 편리한 위치이고요. 한인 상권, 그 다음에 스와니, 존스크릭, 알파레타 쪽으로도 교통의 위치가 편리해서 음, 출퇴근하시기에 굉장히 아주 편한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음, 싱글분들 또는 뭐 갓 결혼하신 신혼부부들에게 어, 굉장히 가격면이나 입지적 면에서 아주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사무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어, 좀 더 자세한 디테일들과 이 콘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옵션 선택 사항들 그런 것들 설명드리면서 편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 같은 커뮤니티에 위치한 three bedroom 콘도를 보여드릴 거고요. 역시 같은 커뮤니티에 이제 막 완공이 되어진 어, single family house. 근데 안방이 아래층에 있는 플로어 플랜이에요. 그래서 많이들 찾고 계신 안방이 아래층에 있는 싱글 하우스와 함께 다음번 영상에서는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